닭장 속에는 암탉이,
띠,
암탉이,
뚜,
외양간에는 송아지,
무,
마구간에는 망아지가, 망아지 옆에는 고양이가, 고양이 옆에는 토끼가,
히, 야, 다,
토끼 옆에는 강아지가, 강아지 옆에는 병아리가, 병아리 옆에는 참새가, 참새 옆에는 염소가, 염소 옆에는 코끼리가, 코끼리 옆에는 원숭이가, 원숭이 옆에는 까마귀가,
엄마, 야, 디, 네, 보, 띠, 다,
까마귀 옆에는 돼지가,
그,
돼지 옆에는 물고기가,
바,
물고기 옆에는 나비가, 나비 옆에는 하마가, 하마 옆에는 올빼미가. 올빼미 어떻게 하지? 오, 올빼미 옆에는 악어가, 악어 옆에는 호랑이가. 호랑이 어떻게? 호랑이 옆에는 그래서 꿀벌이가.
이, 이,
꿀벌 어떻게? 삐. 꿀벌 옆에는 사자가, 사자 옆에는 또 뭐가 있지? 개구리가.
디,
개굴 개굴. 개구리 옆에는 예서가. 예서 어디 있어? 예서 어디 있어요? 예서 손 들어보세요. 네 해야지.
네.
<laughs>